타카소 비즈 특강 프로그램은 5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첫 시작은요, 제가 SBS 공채 개그맨 출신입니다. 남들과는 정말 다른 유쾌하고 빵빵 터트리는 ice breaking time으로 시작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타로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와 흥미를 쌓는 시간인데요. 혹시 교황과 데빌 카드 두 조합이 연애운에서 나왔다면 어떤 연애인지 알고 계십니까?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 불륜의 연애운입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미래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성향이더라고요. 타로카드에서는 성향을 흙, 물, 바람, 불 이렇게 4가지 원소로 사람의 성향을 나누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원소의 성향이신지 궁금하십니까? 그 성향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성향에 따른 장단점과 특징을 알아봐야겠죠. 땅, 불, 바람, 물, 마음 아시죠? 캡틴 플래닛. 4가지 원소가 다 모였을 때 나는 시너지를 여러분들에게 체험하게 해드리는 4원소 팀 빌딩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제 특강의 하이라이트죠. 타로 카드를 힐링, 리더십, 소통과 연계해서 미래 예측을 하는 미래 예측 토크 시간입니다. 타로 마스터입니다. TAROTMASTER 정회도가 여러분들의 미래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을 타카소 비즈 특강 프로그램에 초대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자기 성향이 뭔지도 모르고 이제 되게 갈팡질팡하고 이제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는데 강연하시는 분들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아, 내 성격이 저게 맞았었구나. 내가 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겠구나. 약간 나는 그런 약간 확신 같은 게 이제 조금 많이 심어져서 조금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는 영상들을 시의적절하게 잘 사용하셔서 지루하지 않게 한순간도 지루함 없이 이렇게 좀 즐겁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먼저 해보고 왔는데 진짜 뭐랄까 심장이 아직까지 콩닥콩닥 돼요. <laughs> 되게 신선하고 새로웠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타로 카드라고 하면 저 원래 타로는 잘 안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창업을 무작정 하기보다는 어떠한 성향을 가지고 타로로 어떤 성향인지 알고 그걸 바탕으로 창업을 하면은 더 이제 확실하고 성공의 길로 가까이 가지 않을까 연계되니까 신선하더라고요. 네.